전한길입니다. 오늘 이 자리처럼 100만 명이 함께 모여서 마음껏 우리 대통령은 윤석열, 대한민국 대통령은 윤석열 라고 저 국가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민주당의 악법 폭주와 29번의 탄핵 폭주로 인해 행정부가 마비되고 국가 시스템이 마비되고 결국 대한민국이 침몰할지도 모른다는 이 위기감 속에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시키고 직무복귀를 시키자. 그래서 다시 대한민국을 살려내자. 그래서 우리 자식 세대들에게 법치와 공정과 상식이 존중되는 자유민주주의와 함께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물려줘야 한다는 애국심 하나로 이렇게 동대구역 광장과 주변 도로까지 가득 채워주신 100만 애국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가 옳았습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을 다시 살려낼 것입니다. 이곳에 모인 여러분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자유민주주의를 다시 살려내고 대한민국을 다시 살려내고 교과서에 실리게 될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여러분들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3일 비상계엄 직후에 10%였던 대통령의 지지율이 60여일간의 탄핵 정국 속에서 지금은 나의 벽이라고 하던 40%를 넘겼고 일주일 전 부산역 집회 후에 50%를 넘겼고 오늘이 지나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60%를 넘게 될 것입니다. 무려 29차례의 탄핵, 또 탄핵, 탄핵과 일방적인 정부 예산 삭감을 통한 행정부를 마비시키고자 하는 저 민주당의 검은 실체를 알아버렸고 법치와 공정을 모두 무너뜨려가면서 대통령 불법 체포와 형평성에 어긋난 야당 대표는 불구속 수사하고 우리 대통령은 구속 수사를 보면서 민주당은 지금의 위기 속에서 국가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나라가 망하든지 말든지 오직 자신들의 권력 욕심뿐이라는 것을 모든 국민들이 알아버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퍼센트 대통령이라고 확신합니다.
앞에 살았어요. 안 보여?
여기 밑에.
응?
여기.
응.
대부분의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10% 지지율은 지난주 50% 넘었고 오늘이 지나면 결국 대통령이.